오늘 찬양예배 특송은 송현옥 집사님께서, 다음 특수는 우리 찬양율동팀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오늘 우리 양인지역 남성교회 연합회 순회 헌신예배가 있습니다. 오후 일곱 시에 기리교회에서 있는데요. 우리 교회에서 우리 남성교회 회원들은 세 시 삼십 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많은 회원들의 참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신학 심포지엄이 있습니다. 십이일 월요일부터 십오일 목요일까지 우리 원주 오크밸리에서 있고요. 이 일로 인해서 우리 새벽기도회 화요일 수요일 날은 이창수 장로님께서, 목요일 금요일 날은 배성동 장로님께서, 수요 기도의 인도는 우리 오세준 장로님께서 담당해 주시겠습니다. 강원도의 교역자 부인의 수련회가 십삼 일 화요일부터 십오 일 목요일까지 소망 수양관에서 있습니다. 공교롭게 저하고 와이프가 같은 비슷한 날짜에 이렇게 또 수련회 또 세미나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. 저희 부부는 좀 없지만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함께 이 예배의 자리에, 기도의 자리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머니 기도회는 우리 강원도의 교역자 부인의 수련회 관계로 한 주간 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도시락이 십칠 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봉사관에서 있고요. 우리 양인지역 여전도회 지역회가 이십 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에 해안 우리 중앙교회에서 예, 있습니다. 어, 특히 예, 우리 양인지역 여전도회를 하게 되었을 때, 어, 물론 이제 모든 거를 우리가 다 잘 준비를 해야겠지만 또 이 하나 이제 우리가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특성이에요. 우리 여전도회 특성. 그래서 우리 바쁘신 중에 있는 거는 잘 알지만 특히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우리 여전도회 지역회, 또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좀 많이 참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또 회원들도 많이 참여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우리 특송할 때도 우리 여전도회가 살아있다는 것을 또 보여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여전도 회원들 좀 신경을 쓰셔서 함께 이 은혜의 자리에, 예배의 자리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 교회 청소와 점심 봉사는 우리 삼 구역에서 예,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십칠 일 토요일 양구 장로교회 예, 임직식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권사님 오늘 꽃꽂이는 아, 예, 없으시죠? 예, 감사합니다. 자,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.
날씨가요, 예, 좀 오락가락하죠. 예, 아침까지 굉장히 흐리고 비가 왔는데 어, 또 어느 순간에 아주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햇빛이 아주 화창하게, 예, 지금 또 이렇게 비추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뭐냐? 건강관리예요. 이 환절기 때는 항상, 예, 감기 환자들이, 예, 생길 수 있으니까 건강관리 잘 할 수 있고, 오늘 맛있게 점심 드시고 우리 찬양 예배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